안녕하세요. 백십만 회원이 인정한 폰맛집 올댓폰입니다. 갤럭시S22 시리즈의 출시일 정보가 어느 정도 귀결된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이라면 갤럭시S22 사전 예약에 관심이 많으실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신제품 사전 예약 시 꼭 주의해야 할 점, 허위 광고에 속지 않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살포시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매주 월요일마다 업로드되는 시세표 영상을 통해 요즘 어떤 기종이 가격이 떨어졌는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우선 갤럭시 에스 이십이의 언팩 행사는 이월 십일, 사전 예약은 이월 십사일에서 이십일일, 사전 개통은 이월 이십일일에서 이십사일, 공식 출시는 이월 이십오일입니다. 예상 스펙에 대해서는 지난 영상에서도 다뤘던 적이 있기 때문에 생략하도록 하고요. 혹시나 예상 스펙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화면에 띄워드리도록 할게요. 언팩 행사 이후에 확정 스펙에 대해 한 번 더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S22 사전 예약이 되었던 올해 출시 예정인 아이폰 십사 사전 예약이 되었던 신제품 사전 예약이라면 모두 동일하게 적용되는 주의사항이라 생각됩니다. 사전 예약 업체를 선정하는 데 있어서 혜택을 정확하게 구분할 줄 알아야 하는데요. 결국 상술에 당한다는 것은 진짜 혜택을 구분하지 못해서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혜택에는 제조사 혜택, 이통사 혜택, 판매처 혜택이 있습니다. 먼저 제조사 혜택에는 제조사가 주는 사전예약 사은품이 있습니다. 삼성에서 사전예약 시 사은품으로 증정했던 갤럭시 버즈 투와 삼성케어 플러스 파손보장 일 년권을 예로 들 수 있는데요. 이는 어디서 사든 누구나 동일하게 제조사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 이통사 혜택에는 통신사에서 주는 지원금과 요금 할인이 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공시지원금과 선택약정 할인이죠. 추가로 결합 할인, 제휴카드 할인, 이 년 뒤 반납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이는 사전 예약과는 무관하게 언제 어디서 사든 누구나 동일하게 이통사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 판매처 혜택에는 위에서 말한 제조사 혜택과 이통사 혜택을 제외한 기기값 할인 및 사은품이 있습니다. 개통 시 할부 원금에 바로 적용되는 기기값 할인, 즉 추가 지원금과 판매자 보조금, 그리고 판매처에서 별도로 준비한 사은품을 예로 들 수 있는데요. 이것이야말로 여러분이 사전 예약 업체를 선정해야 하는 기준이기도 합니다. 판매처에서 추가 지원금이나 판매자 보조금을 얼만큼 적용해 주는지 계산해 보시고 이통사에서 주는 지원금과 요금 할인을 마치 판매처에서 할인해 주는 것처럼 얘기하는 상술에 속지 마시고 제조사에서 주는 사은품인지 아니면 판매처에서 별도로 주는 사은품인지 구분하셔야 합니다.
따라서 어디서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판매처 혜택을 잘 살펴보시고 허위 광고에 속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저희 올댓폰 카페의 갤럭시S22 사전예약 페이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올댓폰 단독 더블 할인이라고 해서 요금 할인 이십오 퍼센트, 기기값 할인 이십오 퍼센트에서 최대 오십 퍼센트라고 적혀있죠. 이는 선택약정 할인으로 개통 시 이통사에서 주는 요금 할인과 판매처에서 주는 판매자 보조금을 뜻합니다. 그래서 갤럭시 에스 이십이의 출고가가 백만 원이라고 가정했을 때 기기값 할인 이십오만 원이 판매처 혜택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올댓폰에서는 기기값 할인 외에 추가적으로 사은품도 드리고 있는데요. 그건 뒤에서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크롤을 내리다 보면 방금 보셨던 요금 할인 플러스 기기값 할인과 요금 할인 플러스 프리미엄 사은품이 있습니다. 여기서 프리미엄 사은품은 제조사에서 주는 사은품이 아닌 판매처에서 주는 별도의 사은품을 말하는데요. 그래서 사전 예약 시 돈으로 할인 받을지 사은품으로 받을지 둘 중 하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사은품에는 갤럭시 탭 에스 식스 라이트, 닌텐도 스위치, 삼성 공기청정기, 갤럭시 버즈 투, 갤럭시 워치 포가 있습니다. 조금 내리다 보면 앞서 얘기하다 말았던 백 퍼센트 증정 사은품과 추첨 사은품이 있는데요. 먼저 요금제 조건에 따라 삼성 정품 삼십오 와트 듀얼 포트 충전기를, 사전예약 개통자 전원에게는 제주도 여행권을, 추첨을 통해 최대 삼백만 원의 여행 지원금을, 또 추첨을 통해 기기값 전액 무료, 기기값 반값 지원, 일 년치 요금 무료, 마지막 추첨을 통해 갤럭시 워치, 워치 액티브 투를 사은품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조사 혜택과 이통사 혜택을 제외하고 판매처 혜택이 많은 곳을 선별해서 요목조목 잘 살펴보시기 바라고요. 보시다시피 저희 올댓폰 카페에서는 사전예약 사은품 혜택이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사전예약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기기값 할인도 받고 백 퍼센트 증정 사은품도 받고 추첨 사은품도 기대해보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이상 신제품 사전예약 시 꼭 주의해야 할 점, 허위 광고에 속지 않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사전 예약을 고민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기를 바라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우테코알.
여러분의 많은 관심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백십만 회원의 선택 올댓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